자, 여기 볼게요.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의, x의 범위는 작은 근보다는 어떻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고 큰 근보다는 크다. 요 범위를 의미하지. 그지? 진서야. 됐어? 됐어? 그 다음 밑에는 얘의 범위는 인수분해하면 사이값을 갖는단 말이야. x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값을 가져. 됐니?
네.
그렇다면 원래 이런 뜻이거든. 얘가 존재한다라는 의미는 미분 쳤을 때 어떤 함수를 따르든 일단 봐. 범위 안에 들어오는 경우를 따져주면 된다고. 자, 쟤 전개하면 얘 전개해서 미분을 한번 쳐볼게. 선생님이. 저거 미분하면 뭐니? 곱셈 미분을 한번 해볼까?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해. 그제? 아이, 여기 봐. 이렇게 하지 말고 전개하는 걸로 가자고 그냥. 요거 하면 뭐 되니? x 세제곱 되지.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되지 이렇게. 됐네? 곱셈 미분 쓰지 말고 전개해봐. 알겠어?
네.
얘도 요거 전, 위거 전개한 거에 마이너스 붙이는 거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 그러므로 미분 치면 윗거는 뭐가 되느냐면 갑니다. 윗거 미분 쳐봐. 미분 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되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네.
그 다음 밑에 거 미분 치면 f prime x는 뭐 되는 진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일 되지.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얘는 x가 마이너스 일과 이렇게 일로 베끼면 이거거든. 맞아 틀려?
네.
그러면 일 집어넣었을 때 어디다 집어넣어야 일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죠? 됐어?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얘 뭐 되니? 아니 f prime 일 구하려면
네.
맞아.
음.
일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니? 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자, 여기에도 일 집어넣지. 왜냐하면 따라해봐. 얘가 일보다 크니까 우미분이고 얘가 좌미분이 되는 거지.
네.
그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한다고. 그제?
네.
맞니?
네.
얘는 여기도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삼, 마이에이 플러스 일 되지.
네.
됐습니까? 얘 넘어오면 얼마가 돼? 사에이. 지워. 얘가 마이지. 얘가 이니까 마 사 되나? 이렇게 됐어? A는 얼마니? 마이너스 일이네. 결과적으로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소리야. 됐어?
네.
그 다음 자, 베타 값은 f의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은 뭐 어차피 요 함수 그지? 똑같아. 요 함수 미분치인데 집어넣고 요 함수에 집어넣어서 좌미분 우미분이 이것도 같으면 되는 거야. 됐니?
네.
여기 집어넣으면 얼마니? 여기 집어넣으면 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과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삼 뿔 이에이 맞아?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네.
뿔 일 되지. 그러면 요거 넘어가면 마사에이 천천히 봐. 요거 이지. 요거 마이너스 이지. 그지?
네.
넘어오면 마사 되니까 a는 얼마가 돼? 일이 된다고. 됐습니까? 진서? 그러므로 얘 계산하면 얘가 일이 돼. 결과적으로 이라는 값을 가지겠지. 자, 이거는 다른 거 없어. 절대값을 베끼면 어차피 함수가 두 가지로 분류되잖아. 우리가 좌극한 우극한이 존재하듯이 어차피 미분 가능하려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아. 좌우를 미분해서 일 집어넣고 좌우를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야. 알겠네?
네.
책 풀이는 더럽게 길게 돼 있을게. 극한을 이용해야 하거든. 알겠네?
네.
그러면 안 돼. 그건 바보짓이야. 또 하나 알려줄게. 가장 빠른, 그래서 이 공간을 남겨둔 거거든. 가장 빠른 방법은 또 이거다. 잘 봐. 일에서 미분 가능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한 A 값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 어찌지 마. 일단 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곱해진 거지, 그제? 얘 그래프는 진서야 봐봐. 얘가 미분 가능하고 얘가 미분 가능할 때 전체가 미분, 곱셈 미분이니까, 그제?
네.
가능한 거거든. 여기 상위권 애들이 많이 쓰는 방법이야, 강현아. 봐. 쟤는 마이너스 일과 일인 지점에서 아래로 볼록한데 잘 봐.
전체 절대값이 주어져 있으면 위로 이렇게 꺾이지. 꺾이니 안 꺾이니?
네.
이렇게 꺾이는 게 바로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야. 이 그래프는 뭐 때문에 현재 마이너스 일과 일이 꺾인 점, 천점이 된다 그랬지, 그제? 이런 데서 미분 불능이야. 이 독자적으로 얘가 미분 불능이라고. 맞아? 그런데 x 플러스 a가 곱해짐으로써 미분 가능하게 돼야지, 그지? 이 꺾인 점이 없어지려면 잘 생각해봐. 얘가, 요 a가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일이 된다면 요 꺾인 점에서 세제곱이 되지. 됐니? 세제곱이 되면 세제곱이 되면 우리 변곡점을 가지거든. 맞아? 변곡점을 가지게 된다고. 요 부분이 풀리게 돼. 요거하고 요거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가. 맞네? 여기에서는 지금 얘가 천점이잖아.
네.
일인 지점이 천점이기 때문에 요 일인 지점에서는 얘가 뭐가 되면 되니? 플러스 일이면 되겠지, 얘가. 그럼 이게 해제가 돼버린단 말이오, 꺾인 점이. 곱함으로써. 알겠어?
네.
지금 이거 아까 양음에 따라 베껴놓은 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있잖아, 그지? A가 마이너스 일과 일이 됐을 때 저 천점이 풀려버려. 에이. 근데 이거는 기하학적 의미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니까, 그지? 힘드니까 정법대로 한번 이렇게, 이것도 정법은 아니에요, 그죠? 빠른 방법이죠. 좌미분, 우미분해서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같으면 된다. 우리 이거 평범한, 그죠? 알피엠에서도 많이 풀고 개념 원리에서도 많이 푼 유형이야. 단 절대값을 이렇게 이 구분 봐봐. 절대값 베껴놓은 얘가 주어졌지, 그지? 우리 대부분.
네.
저거 절대값을 베끼면 얘거든. 두 함수로 분류되잖아. 우리 이런 거 많이 봤지. 에프엑스는 해서 두 가지로 이렇게 함수 만들어 놓은 거. 미분 가능할 조건. 기억해 보세요. 그 문제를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항상 유해법은 이런 식으로 따라간다. 그 다음 진서.
없어요.
그 다음 소혜.
이 번 그 바로 밑에.
응? 밑에 거 한번 볼게요. 자, 강현아 한번 볼게요. 밑에 거. 천천히. 직역을 해. 두 번째 이 별에 이런 건 필요 없어. 직역이 가장 좋아. 내가 이 번. 강현아 집중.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두 자연수래. 천천히 봐. 다 배웠던 거지. 객체를 내가 니들이 너무 깊게 생각해서 못하는 거야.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limit h가 h가 변하는 수다. 영으로 접근할 때 h분의 소혜 잘 배워 이런 거.
어떤 기초만 선생님이 이용하나 잘 봐. 선생님한테 제대로 배운 놈은 자, 이때 모든 순서상 m, n 요 두 자연수 있지. 요거는 몇 개 만들어지느냐. 단 f prime a는 영이 아니래. 이것도 나중에 써먹겠지. 엠엔이 여기서 뭐야? 강연이 자연수래. 근데 한 문장밖에 없어 이거. 밑에 줄. 이게 불편하다고? 우진이 이거 틀렸네.
아, 네.
이거 봐봐. 이 바보 같은 새끼들아. 얘 극한이잖아 소혜야. 보내봐. 정신 차려. H가 변하는 수야. H가 영으로 가면 얘 영 되지. H가 영으로 가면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 돼서 영분의 영꼴이지. 됐니? 니들 모양 갖추려고 하다 보니까 힘들었단 말이야. 선생님 뭐라 그러니? 영분의 영꼴은 H가 변하는 수야. 나머진 상수야. 제발 H가 변수야. 나머진 상수라고. 모양 갖추려다 보니까 니들이 힘들어서 이런 거 포기한다고. 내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지. limit H가 영으로 접근할 때 같게 봐봐. 그거 하나만 알면 되잖아. 분모 미분. 로피탈 정리 쓰라 그랬잖아. 이런 거. 그래서 내가 로피탈 정리 알려준 거야. H가 변하는 수야. 그러므로 일분에 얘 미분하면 일이지.
네.
얘 미분 칠게 봐. F prime A 플러스 이엠에이치에 속미분한 거 곱하려면 얜 영이지.
네.
상수니까 H가 변하는 수라며. 얘 미분하면 뭐니? 이엠이 되지, 그지?
네.
우리가 이엠엑스와 똑같은 거야. 저 H가 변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이거 미분 친 다음 속미분한 거 곱하라고. 얘는 영이고 요거 미분하면 이엠이 된다고. H가 변하는 수니까. 니들 이엠엑스 미분하면 이엠이잖아. 제발 속미분한 걸 곱하려면 이엠. 이제 까먹지 마. 즉 이 미분법 볼게. Y는 에이엑스 플러스 이 비, 미분 있잖아. 이거 합성함수 이거 소혜 이거 미분 치면 y prime은 f prime ax 플러스 b에 안에 있는 거 미분한 걸 곱하라 그랬지. 안에 미분하면 요 a 되지. 이거라고. 변하는 수가 니들 뭔지 알잖아. 응? 그 변수에 대해서 미분하면 된다고. 그럼 이거 삼 초네. H를 이제 영으로 보내버려. 로피탈 정리 썼잖아. 분모 분자 대단히 복잡해 보이지만 심플하다고 이제. 자, H를 영으로 보내면 얘 뒤지고 아, 이엠 F prime A가 되는구나. 그지? 이쪽 정리한 게 얘야. 멋지지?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얘는 에프에이 곱하기 F prime A.
네.
이제 또 이게 관점이네. 얘 봐. 얘만 또 해석하면 되는데. 자, 얘만 해석. H를 영으로 보내면 영 되지. 여기에서 중요한 거 봐. H를 영으로 보내면 영 되지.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지. 영 분, 어? 분자도 영? H를 영으로 보냈더니 F A 마이너스 샤우 이거 놓치면 안 되지. 영 돼야지, 그지 얘도.
네.
왜? 분모가 영으로 접근하면 따라해봐. 분자도 영으로 접근해야 해. 그래야 로피탈 정리 써서 극한값 구할 거 아니니. 항상 분모가 영으로 접근할 때 분자가 영으로 접근한다 해서 한식. 영이 아닐 경우, 그지 얘가. 어? 얘가 영이 아닐 경우 분자도 영으로 가야 한단 말이야, 그지? 그러므로 이제 얘가 영이 됨으로써 에프에이는 십사라는 값이 얻어진다. 이렇게. 이것도 써먹을 거야. 됐니?
네.
그럼 영분의 영꼴이니까 로피탈 정리 또 써봐. 얘 부, 분모 미분하면 일이지. 분자 미분, 아우, 좀 전에 배웠네. F prime A 마이너스 이엠엔의 H에 속미분한 거 곱하면 요거 되겠다, 그지?
네.
마이너스 얼마? 이엠엔. 제발 얘는 없어지지, 영 되고.
네.
어우, 미분만 살포시 하면 되는데. 요거 영으로 보내면 어떻게 되니? H를 영으로 보내면서 마이너스 이엠엔 F prime A 되지. 얼마나 이거 간단하니? 니들 로피탈 정리. 아니 그걸 못 써서 그래 저걸 복잡하다고 포기해. 이거보다 더 복잡한 거 쓰리 스텝에 있어. 그것도 난 이렇게 푼단 말이야. 무슨 모양 갖추기야. 어? 그럼 이제 봐. 여기에서 이거 못 푸나? 이, 저 위에 끼 얘야. 강의하면. 어? 에프에이가 십사래. 여기 봐. 얘가 십사래. 당연히 십사 집어넣겠지 니들. 어? 선생님. F prime A는 뭐가 아니라? 영이 아니라. 영이 아니라 F prime 다 써먹자 좋은 조건. 그러면 약분을 할 수 있지. 얘 약분. 이렇게.
네.
그럼 남는 게 뭐냐면 절로 넘어가 봐. 이엠엔 플러스 이엠. 아, 미안해. 요거 로피탈 정리 안 썼다. 어우 쪽팔려 씨. 이것도 있잖아요. 맞아요? F prime의 소외.
네.
이걸 왜 얘기 안 했어? 요거 미분 치면 얼마니?
예.
마이너스 이엔이지.
네.
플러스 이엔. 아우 천만원. 그러므로 얘도 영 보내면 여기에 플러스 이엔 미안해요. 아, 이게 될 거 아닙니까? 얘도 F prime A 약분되고 제발. 어, 저걸 왜 안 썼지? 그럼 이엠엔이 절로 가. 절로 가면 뭐 되느냐면 이엠 플러스 이엔은 십사 되지. 멋지죠? 그러므로 양쪽을 이로 나눠. 쓰기 싫어. 강현이 여기 봐. 설마. 설마인데. 저 맨 위쪽 건이 하나 남아있다. 엠엔이 자연수래 얘들아. 엠엔이 자연수래. 고일 때 이런 방정식을 우리는 미지수는 두 개인데 식은 하나야. 부정방정식이라고 한다고. 이런 거 대단히 중요해. 부정방정식. 부정방정식에서 자연수 조건이 뜨면 내 말 들어. 이 해법이 있어 강현아. 부정방 그래서 자연수의 순서쌍이라고. 제발 가로 곱하기 난 이렇게 가르치는데 고일한테 부정방정식의 자연수 정수 조건 뜨, 뜨면 가로 곱하기 가로는 정수꼴을 유도하라. 난 이것밖에 안 가르쳤는데 이것도 배워도 부정방정식의 정수 조건 자연수 조건 뜨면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럼 봐. 엠엔이 만들어지려면 얘가 M 얘가 N이면 분배하면 얘 되지. 얘 분배했을 때 M이 되려면 일 필요로 하네. 얘 분배했을 때 N이 되려면 여기 일이 필요로 하지. 요거 전개하면 일이 더 많지. 그러므로 여기 빼기 일 하면 되잖아. 그제? 빼기 일 하면 이쪽과 같죠. 그죠? 이거 전개해봐. 엠엔, M, N 일이 많으니까 빼기 일 하면 요, 요것과 여기 같단 말이야. 이쪽이 얼마? 칠이지. 그러므로 이 일 넘어오면 일 넘어오면 팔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게 베이스인데 여기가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로도 많이 뜨는데 그제? 우리 끝났잖아 강연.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 항상 이 꼴을 가로 곱하기 가로는 정수꼴을 만들어야 한다. 부정방정식. 이걸 모르면 안 돼. 이거 다 여기가 고이 과정이야. 고이 삼 과정이야. 그지? 로피탈 정리 써서 제발. 알겠습니까? 네. 정리하면 얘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고일 과정. 맞아. 팔 되는 정수. 팔, 일. 근데 자연수의 모순이지. 얘 넘어오면 얘는 칠 되지만 얘는 영이잖아. 그 다음 사, 이, 팔. 됐어? 또 뭐 있니? 이, 사. 됐어? 그 다음 일, 팔이 있는데 일, 팔은 안 되지. 됐습니까? 얘는 왜 안 되는지 알지? n 넘어오면 제로가 돼. 결과적으로 얘 넘어오면 삼. 얘 넘어오면 일. 삼 일. 그 다음 얘 넘어오면 일. 삼. 두 쌍 있네. 답은 두 개밖에 안 돼. 자연수의 순서상. 자연수의 순서상. 만약 정수 엠엔에스면 더 많이 나와. 알겠습니까? 어? 그럼 이 문제 강현군 배운 게 뭐니? 나 배운 것도 없는데 아우 씨 이런 거? 이거 미분계수의 정의인데 모양 갖추려면 조금 힘들어서 우리는 저런 경우 로피탈 영분의 영꼴이니까 여기에서 조심할 거. 얘도 영분의 영꼴인데 분모가 영으로 접근하면 분자도 영으로 접근한다는 뜻에서 요런 조건. 꼼꼼해야 해. 그러니까 다 배웠던 거 아니야. 설렁설렁 공부하면 안 된다고. 나는 단 두 가지로 풀었잖아. 로피탈 정리와 부정방정식. 됐어, 소혜? 응? 이제 더 이상 모양 갖춰서 막 지랄하려고 하지 마. 그럼 특정 문제 쉬운 건 그렇게 모양 갖춰. 어려운 건 다 로피탈 정리의 원리를 꼭 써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 강현이.
없어요.
그 다음 우진이.
저도 없어요.
소혜.
칠 번이요.
칠 번 볼게요. 칠 번은 또 뭐, 선생님 봐. 수투가 수원보다 훨씬 쉬워. 다 대수 아닙니까? 뭐 칠 번 잘 봐. 용어 보고 또 가야 한다. 강현아. 삼차함수야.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내가 한번 질문할게. 선생님 이거 졸라 넓게 공부시켰는데 고일 때 모든 실수 x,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 이 용어가 뜨고 등식이 뜨면 걔는 항등식일 수밖에 없다고. 항등식이야, 항등식. 제발. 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는 말은 다음 조건이 바로 항등식이라는 사실이야. 그러므로 소혜야 뭘 만족시키느냐 하면 f prime x의 제곱 더하기 x 곱하기 fx 더하기 x는 영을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시킬 때 a 곱하기 b가. 그죠? 미지수는 두 개인데 한 조건밖에 없으면 저건 항등식이라고. 제발. 미지수가 열 개여도 항등식이 뜨면 계수비교법을 이용해서 다 구해낼 수 있어. 알겠네? 수치대입법이나. 그러므로 그대로 갈게. 미분 친 놈이 필요하니까 얘 미분 치면 뭐 되니? f prime x는 삼 에이 엑스 제곱 되지.
네.
이렇게. 소혜 맞아? 그대로 집어넣는 거라. 얘의 제곱은 뭐 되니? 구 에이 제곱 x 네 제곱 되지.
H X 내죠.
플러스 강현아 봐. x 곱하기 에프엑스니까 뭐 되니? 에이엑스 네 제곱 플러스 bx 되겠다.
네.
플러스 x 설마 이거 식 정리 못한다고? 얘 동류항이지.
네.
그러므로 구 에이 제곱 플러스 a의 x 네 제곱 됐니?
네.
그 다음 여기 동류항이지. b 플러스 일에 뭐가 돼? x. 이게 뭐? 항등식이라며. 항등식이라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가 뭐든 간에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라는 항등식의 성질. 기억나니? 나니? 그러므로 여기에서 b는 얼마?
마이너스.
여기에서 a는 영 또는, 그런데 저 삼차함수라는 말과 a가 영이면 소외야 삼차식이 없어지지. 그러므로 a는 영이 아니어야 하니까 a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분의 일. 됐니?
네.
이런 조건 많이 뜨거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수열에서도 모든 자연수 n, 그걸 항등식이란 말이야. 그 등식은. 됐니?
네.
그거밖에 배운 게 없어 소혜야. 미분 쳐서 집어넣고 계수비교법. 됐니? 왜 미지수가 두 개인데 한 조건이었을까? 항등식일 수밖에 없구나. 우리 고일 때 이렇게 접목이 된다고. 소혜야. 또 자, 집에서 잘들 풀어주시기 바래요. 이제.